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밤 사경에 제자들에게 걸어오시는 바다를 위를, 물 위를 걸어오시는 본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 전과 후가 우리 인생이 완전히 새로워지리라 확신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전에 우리 낡은 생각들, 낡은 관념들이 싹 정리가 되고 완전히 말씀을 통해서 새로워진 우리가 될 수 있는 본문의 힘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본문에는 정말 수많은 영적 원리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수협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의 그 인생과 모든 삶들이 완전히 능력으로 변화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이 힘이 있습니다. 무슨 힘인가 하면 첫 번째는 말씀으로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밤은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입니다. 두 번째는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세 번째는 열두 시부터 세 시, 마지막 밤 사경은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입니다. 한마디로 하루 중에 가장 어둠이 깊을 때, 가장 풍랑이 거셀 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찾아오시는가? 사실은요, 우리가 평안할 때도 찾아오십니다. 근데 우리는요, 평안할 때는 주님 만나기를 그렇게 원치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평안할 때 주님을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평안함을 살아가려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어두울 때, 풍랑이 가장 깊을 때, 두려움이 떨을 때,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은요, 내 인생에서 내 힘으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애쓰고 노력하고 아무리 해봤자 내 힘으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가? 바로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가지고 나를 변화시켜 주실 때입니다. 나의 두려움을, 나의 마음을, 나의 존재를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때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우리는 모르는 것에는 두려움을 가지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가진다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잘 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자들에게 이 풍랑은 얼마나 두려운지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바다 위를 걸어오는 유령 같은 존재가 어부들에게, 뱃사람에게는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 이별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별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별 뒤에 오는 그 공허함 때문입니다. 사람의 관계를 잃어버렸다는 그 안타까움 때문에 우리는 이별을 두려워합니다. 시험에 떨어지고 세상 속에 뒤처지는 것이 왜 두렵습니까? 시험에 떨어지고 세상 속에 뒤처진 후에 오는 그 상실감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아는 것에 두려워합니다. 또한 모르는 것에는 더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떻습니까? 이 시대는 해보자, 할 수 있다, 도전해봐라, 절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떤 방법을 갖다 붙이든지 간에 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한 치 앞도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강사 중에 김미경 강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김미경 강사에게 한 사람이 사연을 보냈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가장인데 이제 두 아이를 키우는데 경제적인 두려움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분명 내가 문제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에 책임감에 대한 두려움, 그 이렇게 자기가 주체할 수 없는 그 책임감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 잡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사연을 보냈습니다. 역시 저 김미경 강사님의 이 대답을 보고 제 마음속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남자들은 보통 답을 말해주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남자들은 이거 이거 하세요. 이거 이거 하시면 됩니다. 보통 그 요즘 말하는 젊은 사람 T, T 아십니까? 엠비티아이 중에 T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감하지 않고 해답을 말해주는 사람들, T. 근데 이 김미경 강사의 대답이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우선 저는 당신을 칭찬합니다. 왜 칭찬하는가? 당신이 결혼을 보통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하셨을 텐데 참 그때 당신의 인생이 당신의 힘으로 온전히 진행되지 않을 것이란 것을 알면서도 그때만큼은 소망과 비전과 꿈을 가지고 결혼을 했다는 그 자체에 당신에게 칭찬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마음속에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다 시작합니다. 근데 점점 하다가 보면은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자라는가 하면 어느새 두려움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기쁨과 소망과 비전과 꿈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현실 속에 살아가는 가운데 그것은 잊어버리고 우리 마음속에는 점점 두려움이 자라납니다. 그럼 오늘 한번 두려움에 대해서 깊이 한번 파헤쳐 볼까요? 방금 좀 나긋나긋했던 톤이, 그죠? 네. 두려움을 한꺼풀씩 이렇게 파헤쳐 보면 무엇이 나오는가 하면 그 안에 우리는 이래 생각하거든요. 사회 구조가, 세상의 환경이, 어떤 조건이 우리를 두렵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두려움이란 것을 한꺼풀 한꺼풀 벗겨내다 보면은 무엇이 보이는가 하면 우리 자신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우리의 모습이 보이는가 하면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자아가 보입니다. 조금 더 양보하지 않겠다. 조금 더 희생하지 않겠다. 그래서 두려움이란 말로 그 상황과 환경을 피하고 싶은 우리의 연약한 자아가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은 점점 자라면서 우리 뇌의 신경 모드가 어떻게 변하는가 하면 점점 생존 모드로 변화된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나이가 점점 들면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모든 환경을 두 가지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 상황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상황인가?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상황과 사람이 나에게 해를 주는 상황과 사람인가? 오직 이 두 가지로만 판단하는 뇌로 변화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의 신경과 모든 감각이 긴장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의 근육과 우리 세포도 긴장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무엇이 발생하는가? 질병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 큰 상처와 고통이 발생합니다. 이때 모든 감정의 결과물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두려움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연구 많이 했죠, 그죠? 죄송합니다. 네. 두려움으로 나온다는 것. 이 모든 것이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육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육적인 눈으로 판단하는 모든 상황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모든 상황을 대부분 부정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풍랑 앞에서는 작게 두려워하고 큰 풍랑 앞에서는 더 크게 두려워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가지고 내 생각, 내 판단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요, 부정적인 일입니다. 나를 죽이는 일입니다. 실제 좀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존 모드에 반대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평안 모드입니다. 상황과 환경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평안 모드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었을 때, 모든 판단과 감정과 중심이 되었을 때, 그때 우리의 뇌는 평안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요, 내 감정, 내 기분을 의지하거든요. 외부적인 상황에 집중하고 흔들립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외부적인 환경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 되어가지고 그 말씀의 중심이 되어서 외부 상황을 통제하고 지배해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런 두려움을 느낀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자동적으로 모든 상황에 두려움으로 반응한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 두려워한 제자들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진짜 중요한 건데요, 변화의 대상은요, 상대방이 아닙니다. 변화의 대상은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변화의 대상은 나하고 같이 살고 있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변화의 대상은 누구인가 하면 모두 우리 자신들입니다. 예수님은요, 말씀 듣는 우리가 변화되기 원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실제적으로 인생의 변화라는 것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여러분, 한 인생이 새로워지는 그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새로운 지식이 생깁니다. 새로운 지식을 배웁니다. 그리고 그 배운 지식에 따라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행동을 하게 되면 결과가 발생하잖아요. 그 결과를 피드백합니다. 그리고 또 지식을 가집니다. 또 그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또 지켜봅니다. 이것이 반복이 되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습관을 반복하면 무엇으로 바뀌는가 하면 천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성도의 능력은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듣습니다. 들으면 은혜 받았습니다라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서 그 받은 은혜를 적용해 보는 겁니다. 아, 적용해 보니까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해보니까 야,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나네. 그걸 자꾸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하다 보면 그것이 무엇이 되는가 하면 성도의 천성이 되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시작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곰보다도 예리하여 뭡니까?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사람의 마음과 생각의 뜻을 판단한다 했거든요. 변화의 시작은 무엇인가 하면 변화의 시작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 시작점이 됩니다. 이십칠 절 보시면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한마디에 그 두려웠던 제자, 그 중에 베드로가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라 말씀하시니까 갑자기 배에 튀어나와가지고 바다 위를 걷습니다. 근데 성경은요, 바다 위를 걸었다 말하지 않습니다. 물 위를 걸었다고 말합니다. 왜 물 위로 걸었다 말하는가 하면 물은 위를 걸을 수 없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 기적의 상태를 기술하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무엇을 집중하는가 하면 사람을 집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사람의 마음과 사람의 판단과 뜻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래 되면 여러분 속는 겁니다. 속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설교를 듣는, 듣던지 강연을 듣던지 내 모든 삶 가운데서 어떤 변화의 시작은 내가 변화돼야 되겠다고 강력한 의지를 가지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변화되지 않습니다. 변화하겠다는 강력한 열망과 의지와 뜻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석해야 됩니다. 오늘 그냥 수요 예배 드리니까, 금요 예배 드리니까, 주일 예배 드리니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드리러 올 때 그 마음 가운데 강력한 열망을 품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들려지는 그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변화시켜 달라고. 내가 그 설교 판단자가 아니라 그 한 말씀 한 말씀이 나의 못난 모습이, 못난 자아가 깨지고 변화되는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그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변화라는 것은 누가 떠먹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스스로 내 의지와 하나님의 말씀이 만났을 때 그때 변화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다른 제자들은 머뭇거렸겠죠. 그런데 베드로가 그 말씀에 듣고 즉각 순종했을 때 놀라운 일을 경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인생 가운데는요, 반드시 사경의 때가 있습니다. 사경의 때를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곧 올 수 있습니다. 아멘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요, 그 사경의 때가 오는 것은 축복입니다. 지금 혹시나 밤 사경의 때를 걸어가고 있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 시간을 내 인생 끝이다, 절망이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인생의 어떤 부분을 변화시키려 하시는구나. 작은 것에도 두려워하는, 떠는 내 모습을 바꾸고 싶어 하시는구나. 그 은혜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여러분 능력입니다. 우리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보시겠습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는 거요. 내일이 보이지 않고 모레가 보이지 않고 내 미래가 보이지 않는 그때가 있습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좀 더 나아지리라 희망하는 마음이라도 있으면 버틸 수가 있는데 당장 내일 아침에 눈이 뜨기 싫을 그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때 낙심합니다. 그때 절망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진짜 믿는 성도들이 믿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자녀는요, 절대 어둠으로 그 인생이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두움으로 밤 사경으로 절대로 인생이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부어주셔가지고 그 상황을 뒤집어 주십니다. 제가 해군 나왔습니다. 참수리 이백구십구 호정을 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배가 전역했습니다. 그 복무하는 가운데 저는 항상 그 경찰이랑 같이 해경이랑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엄청난 기상이 안 좋을 때 긴급 출동이 떴습니다. 어느 지점에서 어선이 침몰했다는 거예요. 진짜 나가기가 싫었습니다. 왜? 여러분, 그 진짜 바다가 파도가 넘실댈 때는 배 타고 나가는 것만큼 두려운 게 없습니다. 근데 상부에서 출동하라고 했으니까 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배에 시동을 켰습니다. 엔진을 돌렸습니다. 근데 제가 대장님한테 물었어요. 대장님, 이런 환경에서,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저렇게 파도가 치는데 그 목적지까지 어떻게 갑니까? 도대체 어떻게 갑니까? 못 가지 않습니까? 왜 상부에서는 이런 명령을 했냐? 우리 다 죽이려고 하냐? 그런데 대장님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갈 수 있다. 부장아, 종혁아, 갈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어떻게 갑니까? 대장님 어떻게 갑니까? 저렇게 기상이 안 좋을 때는 목적지만 바라보고 풀로 땡기라는 거예요. 아주 강하게 전속력으로 목적지만 바라보고 땡기면 어느새 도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갈 때 주변을 보지 말아요. 갈 때 옆을 보지 말아요. 파도를 보지 말고 그 목적지만 집중해서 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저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예수님을 주신 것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뭡니까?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 앞을 바라본 거예요. 고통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요, 진짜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풍랑이 아무리 거세고 주변 환경이 아무리 척박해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길을 걸어갈 때 목적지에 갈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요, 예수님 바라보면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막 휘바람 불고 한 거 아닙니다. 성경 보시면 베드로는 그냥 예수님만 바라보고 발이 자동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물 위 바다 위를 걸어간 것입니다. 다른 건 아닙니다. 예수님 바라보는 것이 여러분 능력입니다. 반대로 베드로가 예수님 바라보다가 옆에 파도와 바람을 주목했을 때 그의 발이 점점 빠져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 주신 인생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인생을 주님 사명 다해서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명 다해서 살아가는 동안 주변에서 가만히 둡니까? 가만히 안 둡니다. 인생은 진공이 없습니다. 인생은 그냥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내 믿음도 흔들고 내 마음도 흔들고 내 기분도 흔들고 감정도 흔들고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여러분, 미워하고 손가락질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원망해도 아무 남는 게 없습니다. 사람은 축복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바라보고 내 주변 사람은 축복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한 가지 있더라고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 마음을 잡고 내 믿음을 붙드는 것은 내 마음대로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살다가 사람 눈치 되게 많이 보거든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생각 안 합니다. 진짜, 진짜 말씀, 자기 인생 살기도 바쁩니다. 생각 안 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판단할까? 판단하는 척만 하지 별 관심 없습니다. 진짜 사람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쳐다볼까? 안 봅니다. 그냥 다음 주에는 화장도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와보십시오. 안 봅니다. 관심 없습니다. 사람들은 지밖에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해하고 살거든요. 저 사람이 이렇게 하면 날 생각하겠지. 혼자 망상에 빠져가지고 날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날 미워하지 않을까? 아무 관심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사람 눈치 보지 마십시오. 누구 눈치 봐야 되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가? 그 눈치를 봐야 됩니다. 어떤 집사님의 간증인데요. 회사 생활을 하는데 회사 생활할 때 진짜 상급자 진짜 중요하지 않습니까? 상급자가 무엇을 좋아하는가? 어떤 상태인가? 또 중요한 거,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뭡니까? 상급자가 믿는 사람인가? 믿지 않는 사람인가? 중요하죠? 근데 사실 상급자는 믿는 사람도 신경 쓰이고, 그죠? 안 믿는 사람은 또 신경 쓰이지만 사실 믿는 사람 더 신경 쓰이죠, 그죠? 죄송합니다. 예. 다 신경 쓰입니다. 근데 이분이 그 상급자가 불신자였대요. 불신자. 더 놀라운 거는 불신자 플러스 anti-Christian. 그래서 이 집사님이 자기가 교회 다니는 거를 은근히 감췄대요. 그리고 교회 나가는 것을 나는 싫지만 내 와이프가 원하기 때문에 억지로 나가는 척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두 발을 두 군데 담그고 있으면 불안불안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불안한 마음에 저 사람이 내 인생을 어떻게 결정한다는 그 불안한 마음에 하루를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상급자가 돌아가셨대요.
예고도 없이 돌아가셨대요. 이 집사님 이것을 경험하고 그때 깨달았다는 거. 아, 내 인생을 결정짓는 것은 상급자가 아니구나. 사람이 아니구나. 인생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그걸 깜빡하고 사람 눈치만 보고 살았구나. 사람 눈치 보면 아무 능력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집사님이 그때부터 사람 눈치 안 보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또한 전도하는 것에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정말 살기 힘든 인생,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이 세상 가운데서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가 하면 예수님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 바라보면 기쁩니다. 왜 기쁜지 아십니까? 그분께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능력 있는 분이기 때문에 바라볼 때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우리를 소생케 하십니다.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 마음과 모든 의식을, 우리는 여러분, 사람은 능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하면 그 사람이 무엇을 의식하는가, 거기에서 그 사람의 능력이 나옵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가지고 한번 그런 거 해보십시오. 요 손가락을 한번 집중해 보십시오. 이렇게 손가락 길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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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진다. 진짜 이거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길어진 걸 경험합니다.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진짜입니다. 이거, 이거 믿음이 그런 건 아닙니다. 이게. 근데 그만큼 우리는 무엇을 의식하는가, 거기서 우리의 능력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고 성령님의 존재를 의식하고 바라보면은요, 그 가운데서 능력이 생깁니다. 그 가운데서 기쁨이 생깁니다. 굳이 저렇게 명하자면 바라봄의 힘, 능력, 법칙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하, 놀라운 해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저는 어릴 때 이천일 년 되면 세상이 멸망한댔거든요. 근데 멸망하지도 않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왔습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새해를 주시고 지난 해는 비록 뭐 했다 하더라도 또 새해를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꿈을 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꿈은 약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세상 속에 무언가를 갖추고 강한 사람들은 꿈꾸지 않습니다. 다 갖춘 사람들은 뭔 짓거리 하냐면 조건 바꾸는 짓 합니다. 환경 바꾸는 행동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평생 조건 바꾸다가 환경 쌓다가 살다 그냥 갑니다. 그런데 약한 자에게는, 넘어진 자에게는, 마음에 상처가 있는 자에게는, 육체의 어려움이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꿈을 주십니다.
우리는 그 꿈을 향해 달려나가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구원을 받는 꿈, 이공삼공 비전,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 꿈, 나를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꿈, 나를 통해서 육체의 어려움과 마음의 힘듦을 겪는 사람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어 가지고 하나님 귀한 일꾼으로 세워지는 그 꿈을 우리는 꿔야 됩니다. 요셉의 막내 아들 있죠. 요셉의 막내 아들이 아니죠. 야곱의 막내 아들 요셉이 있습니다. 요셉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무엇입니까? 채색옷이 아닙니다. 요셉에게 주신 최고의 꿈은, 아, 꿈이 아니죠. 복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꿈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채색옷을 입혔습니다. 결국 그 아버지가 입힌 채색옷이 요셉의 인생의 올가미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내가 입힌 채색옷은 반드시 그의 인생의 부메랑이 되어가지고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채색옷은 내가 입힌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그 꿈이 요셉의 인생의 평생의 길잡이가 되어서 어떤 어려운 순간에서도 그 꿈을 향해 요셉이 살아가게 됩니다. 약한 자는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꿈을 꿀 수 있습니다. 내 능력보다 더 큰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꿈을 꿔야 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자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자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자마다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마음껏 구하고 마음껏 찾고 마음껏 문을 두드리시길 축복합니다. 절망 가운데서 넘어져서 울고 계시지 마시고 문을 두드리고 구하고 찾고 모든 것을 풍성히 주시는 예수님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힘들 때, 너무 절망적일 때 꿈을 꾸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밤 사경의 때가 있습니다. 그 사경의 때에 사람의 환경에 주변 상황에 의식하지 말고 예수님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밤 사경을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밤 사경에 만나신, 우리를 만나주신 예수님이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그 물 위를 걸어갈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걸어가야 될 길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라봄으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기적과 성령의 역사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이천이십사 년 정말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